야, 이거 못해도, 야, 무승부야 이거. 못 밀으면 무승부야. 야, 못 밀면 무승부야. <laughs> 못 밀면 무승부야.
와, 나이스 게임.
Nice.
와, 이거 우리 루시우 형 유튜브 각 잡았네.
나쁘지 않은데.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잠시만, 야.
점수
아까부터 바뀌자니까.
아니, 제 친구 없어, 친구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아, 진짜. 이 맛이지.
뭐야, 여기
우리 맥클이 어디야?
맥클리 걸었, 맥클리 뛰어가는.
쭉 뺐어, 쭉 뺐어, 쭉 뺐어, 쭉 뺐어, 이제 쭉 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어가, 나 뛰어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얘네 2층 먹었네 이거.
나이스.
나이스 겐지. 맥클리 one. 맥클리 컷.
나이스. 너 자리야.
꼬연분이 맥클이 답에 있어요.
내가 최대한 이거 맥클리 같이 있어볼게 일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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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리퍼 리퍼 one, 리퍼 one, 리퍼 one, 리퍼 one.
먼저 봐야 돼, 리퍼.
Nice nice. 밀었다.
Fuck you, 리퍼. 아, 너무 배 아픈데.
이거 야타원인데? 여기 겐지 한 번만. 얘네 떨어질라나?
망치 같은 거 조심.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게이득. 밀어, 밀어.
야, 너 어디야? 떨어졌다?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갈렸어. 아, 왜 나한테 1인궁이야?
나도 있어.
아, 너도 있었어?
망령 빠졌어?
야, 야타까지 갈게.
여기 리퍼 이거 나이스. 밀어봐, 밀어봐. 야타 없어. No 야타, no 야타.
나 피관리, 나 피관리.
이거 라인 피각이 안돼, 라인 피각이 안돼 상대. 자리야, 자리야. Nice.
랩, 탑, 랩, 탑.
What, what, what?
와이, 와이.
What, what? 리퍼 top?
리퍼 아직 있다.
리퍼 top?
Rooftop? Bank top. I like bank top.
Me too, me too.
뭐야?
막터 비비러 오구나 얘네?
아, 못 비벼 것 같은데? 리퍼, 리퍼만 줘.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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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잉, 온다잉.
얘네 망친다, 얘네 망친다, 얘네 망친다. 나 다 망친다.
아, 제발.
우리 하나 죽었어 일단.
야.
아이다이를.
잡아볼래? 잡아볼래? 방금 주는 거.
할만한데?
밀만해, 밀만해, 밀만해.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거 거점만, 거점만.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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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거점만 못 오게. 나이스.
우리 하나 데려가야 돼, 루시우님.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어딨어, 루시우?
리폰. 아, 까비. 씨, 저걸.
천천히 해봐. 약간 안 해. 약간 빠졌고.
그래서 안
그러면 이제 망치 나오지 않을까?
이제 뭐 이번엔 망치야.
볼쉐를
천천히, 천천히.
망치 와요. 얘네 망치 와요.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뺏겼어, 뺏겼어. 아이고, 얘들아.
할만해, 할만해. 1대1 교환이야.
앞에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그냥 땡겨봐.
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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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니지.
땡겨, 땡겨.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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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화물로 쭉 밀면서 화물 하면 죽어요.
네, 캐리 원. 아, 뭐야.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커, 야타 커.
화물 때, 화물 때.
아, 와.
안 하고 그냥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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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붙어봐, 그냥 붙어봐. 이거 화물 포커싱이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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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지금 오는 거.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밀어, 그냥 밀어. 이걸 다 잡아.
라인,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간다.
라인 one, 라인 one. Nice. 메크, 이거 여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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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해. 오, 나이스. 저거 어떻게 다 떼져?
얘들아, 새 것이다.
야타 추억인데?
얘들아, 새 것이다. 새 것이다, 얘들아.
이겨, 이겨.
나이스. 야, 이거 아까 그 야타 추억인데 5kill 땄어.
와우.
너무 잘하잖아.
나이스, 네.
형들 진작 들어오지.
나이스, 맥크리.
진작 들어오지, 진짜.
편하게. 형들 이거 입막 할까?
개무서워.
형들 이거 입막 해볼래?
입막 해보자고?
여기 입막 할까?
보고?
근데 메이 필요하잖아?
숨어서, 숨어서.
입막 하려면?
근데 그냥 어디야?
뒤 없어, 지금.
아, 아니면 여기서?
그죠?
해봐, 해봐. 여기서 해.
어디서 입막할 거야?
1분이잖아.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1분이면 입막할 만하지. 어차피 여기서 무조건 이득.
그러니까 그냥 시간, 여기서 막한 느낌, 그냥 시간 보낸다는 느낌이야.
어.
숨어봐, 숨어봐.
이제 시간 졸라 끌어야 돼.
나 방금
헤이, 자리야, 자리야.
아래랑 그, 아래랑 뛰거든요?
자리야, 자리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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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 차면 간다. 차면 간다.
밀어봐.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좀만 천천히 해.
야,
빨리 빨리. 맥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관리 안 돼.
나이스.
약간 무승부하는 느낌이야, 지금. 무승부야, 무승부. 그러면 약간. 나랑 주방 있나?
에, 맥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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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킬 미.
이거 나오면 또 한 번 나온대.
포커스 자리야, 포커스 자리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맥킬, 맥킬, 미.
아, 누가 오른쪽에 있어?
맥킬이야, 맥킬이야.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맥킬이야, 맥킬이.
형들 기다려봐. 또 빼봐, 또 빼봐, 또 빼봐, 또 빼봐, 또 빼봐.
Nice.
또 빼봐, 또 빼봐.
다섯 개 맞춘
미친. 리퍼, 리퍼, 리퍼. 야, 이거 못해도. 야, 무승부야, 이거. 못 밀으면 무승부야. 야, 못 밀면 무승부야.
야!
<laughs> 못 밀면 무승부야. <laughs>
와, 나이스 게임.
나이스.
와, 이거 우리 루시우 형 유튜브 각 잡았네.
나쁘지 않은데.
아, 막 얘네도 바로 앞에 있어. 도망가려고.
<laughs> 우리는 바스티온이지.
어디서 입구막이야? 우린 다 이미 예상했다고.
뚫어버려!
어디서 입구막이야?
뚫어버려!
우리 이미 다 예상했다고. 어디서 입구막이야?
<laughs>
어디서 입구막이야?
아, GG.
아, 이렇게 게임 처음 한 거 진짜 개처음이다, 진짜.
그니까.
근데 양심이 예.
자리야.
자리야, good.
아, 여기서 자리야도 양심 없어. 저기다 막아놨어.
와, 저걸 저따 박네.
잠깐만.
<laughs>
이게 죽었어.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뭐요?